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은 나에게 누구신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같이 나누겠습니다. 예전에 오래전에 이제 헬라 철학의 대가인 탈레스에게 누군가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이 무엇입니까? 그러자 그는 자신을 아는 일이다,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리고 또 가장 쉬운 일은 그러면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었더니 남 이야기를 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남을 판단하기는 쉽지만 자신을 정확히 알고 판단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자신이 누군지를 아는 것은 자기 자신만 봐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 선택해서 이 땅에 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알아가게 됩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들도 불완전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것으로도 부족해요. 결국 나를 창조하시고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을 알아야 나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를 이 땅에 보내신 그 이유와 사명을 알아야 우리 자신을 더 정확하게 파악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나는 누구인가? 이 질문은 예수님은 누구인가? 이 질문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아시길 바랍니다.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은 나에게 누구인가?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우리 안에 있어야 내가 나를 정확하게 알 수 있다 하는 얘기죠. 예수님은 누구인가? 이 질문이 복음서를 관통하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세 부류의 사람들이 나오는데 그 세 부류의 사람들을 통해서 예수님과의 그 관계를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 어떻게 이해해야 될지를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첫째는 분봉왕 헤롯입니다. 오늘 본문에 세례 요한을 죽였던 분봉왕 헤롯 안티파스가 나오는데 그는 예수님의 등장으로 인해서 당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려운 마음과 불안한 마음으로 예수님의 정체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7절에서 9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읽겠습니다. 분봉왕 헤롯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당황하니 이는 어떤 사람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엘리야가 나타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옛 선지자 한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고도 함이라. 헤롯이 이르되 요한은 내가 목을 베었거늘 이제 이런 일이 들리니 이 사람이 누군가 하며 그를 보고자 하더라. 아멘.
자, 예수님이 등장한 이야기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활동한 이런 내용들이 분봉왕 이 헤롯 안티파스의 귀에도 들어갔습니다. 자, 헤롯의 입장에서는 지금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자, 얼마 전까지 많은 유대인들의 신망을 받았던 이 세례 요한을 죽인 이가 바로 이 헤롯 안티파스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런데 예수님의 등장에 대해서 지금 다양한 소문이 들려왔습니다. 어떤 사람은 예수님에 대해서 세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그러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예수님에 대해서 엘리야 선지자가 나타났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옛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 이렇게 말하기도 했다는 거예요. 게다가 예수님의 제자들이 각처에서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고 또 병든 자를 치유하는 이적을 일으키고 있다, 이런 소식들이 여기저기서 들려옵니다. 그러니까 헤롯의 마음은 불안함으로 가득해져 와요. 헤롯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요한의 목을 베었는데 이제는 예수라는 이의 소식이 들리니 이 사람이 도대체 누구인가? 그러면서 예수님을 만나보기를 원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예수가 누구인가? 헤롯 안티파스가 하는 생각입니다. 자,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지금 복음서의 내용들이에요. 복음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를 증거하기 위해서 쓰여진 그런 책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성경에 기록된 그리스도심을 증거하는 내용들로 가득 차 있는 것이 복음서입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에 대한 이 헤롯의 질문과 관심, 그가 누구인가? 예수가 누구인가? 이 질문 자체는 좋은 것이지만 헤롯의 질문과 관심은요, 그의 삶을 올바르게 이끌어갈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사람들의 말처럼 특별한 존재라고 한다면 헤롯 안티파스는 예수님을 자신의 기득권을 위협할 위험한 인물로 이렇게 생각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대로 예수님이 사람들의 말과는 달리 평범한 사람이라고 파악이 된다면 더 이상 관심 갖지 않을 것입니다. 자, 헤롯 안티파스는 예수님을 바라볼 때 자신의 기득권에, 자신이 갖고 있는 기득권에 도움이 되느냐 해가 되느냐, 이걸 기준으로 파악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단순한 정보와 지식만으로 예수님을 제대로 알 수도 없고 그런 정보와 지식만으로 예수님을 믿을 수도 없다 하는 얘기예요.
예수가 누구인가 라는 질문에 대해서 만약에 헤롯이 진지하게 접근했다면 그의 인생이 바뀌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피상적인 정보와 자료와 관심은 그의 인생에 큰 의미가 없습니다. 오늘날 이 시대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에 대해서 대략적인 정보와 지식만을 갖고 있는 사람은 예수님을 제대로 아는 것이 아닙니다. 자, 두 번째 부류는 오병이어 기적을 경험한 무리입니다. 10절에서 17절까지 사이에는 오병이어 기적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요단강 상부 지역인 이 벳새다 고을에서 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따라왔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선포하시는 이 말씀을 듣고 또 예수님이 행하시는 치유 역사를 보면서 많은 감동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은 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따라오는 것을 보면서 영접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여 주셨고 병자들도 고쳐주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느덧 날이 저물었고 제자들은 예수님에게 무리를 마을과 촌으로 보내서 유하며 먹을 것을 해결하도록 하자 이렇게 제안을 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우리가 갖고 있는 것은 없습니다. 여기 한 소년이 갖고 있는 오병이어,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 이게 전부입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그 오병이어를 받아서 축사하시고 나눠주어서 먹으라고 하셨습니다. 자, 오병이어로 남자만 5,000명을 먹이고도 12바구니가 남는 큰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자, 이 오병이어 기적은 사복음서에 다 기록될 정도로 아주 중요한 기적입니다. 자, 이 기적을 통해서 사람들이 큰 감동을 받고 은혜를 받았습니다. 자, 하지만 다른 복음서에 의하면 예수님께서는 이 오병이어 기적 이후에 사람들을 피해 하십니다. 사라지셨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했기 때문에 그래요. 무리는 예수님을 자신들의 이 세상 왕으로 기대를 했습니다. 자신들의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지도자로 삼고자 했다는 얘기예요. 요한복음에 의하면 예수님은 나중에 무리를 보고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를 찾는 까닭은 표적을 보았기 때문이 아니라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오병이어 기적을 경험한 무리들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온전한 그리스도로 이해하지 않고 능력 있는 세상의 왕으로 이해했다는 사실이에요.
그들은 그래서 예수님 앞에서 생명의 떡을 구하지 않고 육신의 떡을 구했습니다. 지금 교회 성도들 중에도 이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자신의 삶의 보탬이 되는 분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자신의 기도 제목을 들어주시면 인정하고 자신의 기도 제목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예수님을 의심하거나 예수님께 실망합니다. 그것은 여전히 예수님을 진정한 우주적 왕이요 그리스도로 대하지 않는 그런 태도입니다. 자기 중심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말은 뭐냐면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모시고 그의 말씀에 순종하며 자신의 삶을 예수님과 하나님 나라에 헌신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기준으로 예수님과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기준으로 예수님의 눈으로 나를 바라보고 세상을 바라보는 것. 이게 진정한 믿음인데 이 오병이어를 경험한 무리들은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분으로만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다 하는 얘기예요. 오늘날에도 우리가 예수님을 나에게 유익이 되느냐, 내 기도 제목을 들어주실 분이냐, 그 관점으로만 보면 예수님을 제대로 만나는 것이 아닙니다. 자, 그 다음 부류는 제자들이 나와요. 자, 예수님께서는 현실 권력자인 헤롯에게 잘 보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오병이어 기적을 경험하고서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했던 무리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 운동을 펼치지도 않으셨습니다. 자, 예수님은 제자들을 통해 하나님 나라 운동을 펼치셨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지만 소수의 제자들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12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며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머물다가 거기서 떠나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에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 각 마을에 두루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아멘. 자, 예수님께서 이 12 제자들에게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병든 자를 고쳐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사명을 주시면서 각 마을로 보내셨어요.
자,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 예수님을 잘 따르는 제자들로 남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 예수님의 이 사역을, 그 사명을 이어받아서 감당할 제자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과 능력을 위임하고 실습시키고 계신 거예요. 자, 제자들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이익을 따지는 게 아니에요. 자신의 기득권을 따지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그들에게 요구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전도 여행을 위해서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라고 하셨습니다. 자, 물론 빈손으로만 가라는 것이 아니라 여분을 가지고 가지 말라 하는 뜻입니다. 자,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벌 옷을 가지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자, 중요한 것은 뭐냐면 물질을 의지하지 말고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환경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것을 믿고 순종하여 사명을 감당하라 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사명을 감당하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거죠. 사람을 통해서 너희를 먹이고 입히고 그리고 챙겨줄 테니까 너희는 믿고 순종하라, 그것을 말씀하셨어요. 자, 어떤 집에서는 제자들을 환대하고 영접할 것이고 어떤 집은 영접하지 않을 것입니다. 자, 예수님의 사명을 가지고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한다라고 해서 모든 사람들이 환영해주고 다 좋아해주는 게 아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나 그것을 이상히 여길 필요가 없습니다. 제자들은 거기에 연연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주신 사명만 감당하면 되는 것입니다. 결과는 하나님이 책임지세요. 그리고 사람들의 반응의 책임도 그들 자신이, 제자가 아니라 각자 그들 자신이, 사람들이 반응하는 그 사람들 자신이 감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 그들이 제자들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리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제자들은 자신의 사명만 감당하면 되는 것이고 거절한다면 그것은 영접하지 않은 사람들의 책임이다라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자, 이 제자들은 예수님을 그러면 어떻게 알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를 인식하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판단을 자신의 기득권이나 이익으로 하지 않고 주의 말씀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성공과 실패라는 것은 오직 내가 예수님을 신뢰하고 순종했느냐 이 여부로 판단하는 것입니다. 결과가 좋았느냐 아니냐, 그것은 하나님의 몫이에요. 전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전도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다른 사람을 변화시켰느냐 구원했느냐 그것은 우리의 책임이 아닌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과 비교할 필요도 없어요. 다른 사람들은 이만큼 했고 나는 이만큼 하지 못했다. 그게 의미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주의 말씀에 순종했느냐. 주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려면 예수님이 나에게 누구신지를 정확하게 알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자, 우리가 어떤 인생을 사느냐의 문제는 자기 자신을 어떻게 인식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 자신을 정확하게 알고 이해하려면 나 스스로는 알 수가 없어요. 창조주가 누구신지, 구원자가 누구신지, 나의 인생의 주인이 누구신지를 정확히 알아야 나 자신을 알 수 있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특히 자신에게 어떤 분인지를 우리가 정확히 알고 고백을 해야 자신이 이 땅에서 어떤 정체성으로 살아가고 무엇을 위해서 어떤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야 될지를 분명하게 알게 된다 하는 사실입니다. 이게 정리가 안 돼 있으면 나는 도대체 여기서 왜 살고 있느냐, 뭘 위해서 살고 있느냐, 왜 이렇게 열심히 살아야 되느냐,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되느냐, 답이 안 나오니까 내 컨디션이 좋으면 열심히 살고 아니면 말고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분봉왕 헤롯 안티파스를 이 사람은 자신의 기득권을 기준으로 예수님에 대한 정보만 파악을 했습니다. 오병이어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은 자신에게 유익이 되느냐 이익이 되느냐 이것을 기준으로 예수님을 만나고 경험을 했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로 인식하고 자신의 스승이자 주님으로 고백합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오직 이 소수의 제자들에게 능력과 사명을 위임하시고 제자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 운동을 펼쳐나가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나는 예수님을 어떤 기준으로 이해하고 있는지 스스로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아는 예수님이 나에게 어떤 의미인가? 이것을 되물으시기 바랍니다. 정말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리스도시며 나의 주님으로 고백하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제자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그 사명을 감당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할 때 예수님을 나의 주와 그리스도라고 그렇게 여러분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나의 주님, 나를 구원하신 그리스도 예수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 사랑의 믿음으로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또한 나의 기득권이나 이익으로 판단했던 것, 그것을 여러분 회개하고 십자가 앞에 내려놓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기를 결단하며 이 시간 기도할 수 있기 바랍니다. 우리 주변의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는 우리 예수님의 그 능력이 우리가 기도하는 환우들에게 부어지고 임하기를, 또 여러분들의 치유를 위해 임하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고, 오늘 있을 수요 예배를 위해서 같이 기도하시고, 오늘이 제2의 수요일입니다. 오늘부터 사순절이 시작이 되는데 사순절 기간에 예수님을 더 깊이 알고 만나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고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